이거 실화예요? 걸그룹이 무대에서 노래하다가 우리는 악령을 무찌르겠어. 갑자기 귀신 때려잡습니다. 누구는 데뷔하자마자 음방 1위. 이 친구들은 데뷔하자마자 귀신이랑 1대1 맞짱. 이상한데. 미쳤습니다. 전 세계가 빠진 화제의 애니 KPOP Demon Hunters. 지금부터 재밌게 털어볼게요. 파트 1 OST가 빌보드 간다고요? 먼저 노래 미쳤습니다. 빌보드 2위, 진짜 K-팝 그룹이 부른 줄. 댓글 반응 요약. OST 듣다가 애니 봉구 누프다. 귀신도 춤추게 만드는 OST. 시청자 질문. 여러분 최애 OST는 뭔가요? 이건 그냥 애니가 아니라 빌보드로 가는 치트키입니다. 파트 2 세계관이 진짜 대놓고 미쳤다. 무대는 1990년대 서울. 아이돌 걸그룹이 무대 끝나고 귀신 때려잡음. 그리고 복장 그대로 싸움. 피 흘리는 귀신 앞에서 무대복 입고 춤추는 건 반칙이죠 크크. 멤버별 전투 스타일. 망치 부적 쌍칼 야광검. 시청자 반응. 무대에서 춤추다 바로 귀신 퇴치. K-팝 걸그룹은 이제 퇴마까지 해야 되는 직업이군요. 파트 3 알고 보면 잘 짰어요. 각 캐릭터 아이돌 세계관 패러디, 팀워크 갈등, 리더 고민, 연습생 경쟁까지 있음. 팬들은 알아보는 포인트. 연습생끼리 싸우다 귀신 나오면 갑자기 친해짐 크크. 진심 드립 대사. 내가 너를 빛낼게 무대 위에서도 지옥에서도. 파트 4 팬들 반응 요약. SNS 반응 정리. 틱톡 전투씬 커버 댄스. 트위터 밈 짤 팬 아트 폭발. 덕후 포인트. 공식보다 팬들이 만든 짤이 더 퀄 좋아요. 덕질하다 보면 귀신도 사진 찍어줘 할 기세 크크. 이 영상 괜찮았다면 귀신보다 무서운 알고리즘에 안 잡아먹히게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파트 5 솔직한 아쉬움도 말해봄. 전통설화 고증은 살짝 약함. 한국문화 디테일은 아쉬움. 하지만 이건 고증 보는 애니가 아님. 분위기 맛집이라 용서됨. 결론은요. K-팝 애니 귀신 이상한 조합인데 진짜 빠져듭니다. 이 애니는 그냥 팬 서비스일까요? 아님 한류 시즌2의 시작일까요? 여러분은 명작이다 대 오글거린다. 어디에 한 표? 최애 캐릭터 최애 OST 조합 뭐예요? 댓글로 덕후 모드 풀가동 가시죠.